안녕하세요. 나홀로 삶입니다. 오늘은 잠시 시간 좀 내서 최전방 바닷가 백도 해수욕장에 와 있습니다. 멀리서 보니 까마우지가 날씨가 좋은데 올라와서 젖은 물 말리느라고 올라와서 놀고 있네요. 올해는 어떻게 뭐 좋은 일만 좀 많이 생기고 이렇게 해야 되는데, 멀리서 보면 저 미국 금강산 그 저기는 날이 흐려서 그런지 안 보이네요. 예민한 새해는 모든 분들이 만사형통하시고 하는 일마다 복기를 해주시길 마음으로 빌어봅니다. 감사합니다.